입술에 노란색 또는 하얀색 정도의 작은 좁쌀 같은 점 같은 것이 다발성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선생님, 그런 점들이 좀 뭉쳐서 그런지 점점 입술이 좀 얇아져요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 질환이 뭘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포다이스반이라고 하는 피부 질환인데요. 오늘은 이 포다이스반이 무엇인지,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그림 보시죠. 사진을 보시면 입술에 뭔가 하얀색 또는 노란색 반점 같은 게 다발성으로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확실히 확대해보죠. 살점을 조금 떼서 조직검사를 했다고 치고 조직검사 사진을 보시면 뭔가 하얀색 작은 주머니 같은 게 쫙 달려있는 세포들이 보이죠. 이 세포는 바로 피지선이라는 조직입니다. 다시 한번 그림 보실까요? 털 옆에 노란색의 주머니 같은 피지선이 있는데, 피지선이 뭘까요? 피지를 만드는 조직이죠. 항상 모든 피지선은 털과 함께 짝으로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털이 없는 부위, 대표적인 게 입술, 성기부, 점막 같은 부위죠. 입술에는 털이 없는데 털이 없이 피지선만 비정상적으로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질환은 1890년 포다이스 박사가 처음으로 발견해서 포다이스 반이라고 부르는 질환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이걸 과연 질환이라고 부르는 게 맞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건 사람의 특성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키가 크고, 어떤 분들은 피부가 좀 검고, 어떤 분은 피부가 하얗고, 이런 것처럼 입술에 피지선이 위치하는 거죠. 근데 다만 이러한 피지선이 너무 과도하게 증식을 해서 뭉치면 문제가 되겠죠. 즉 이거 자체는 건강상의 위해를 끼치는 질환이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얼굴, 그 중에서도 입 부분에 뭔가 하얗게 있으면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죠. 반드시 치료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신경 쓰이시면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CO2라는 레이저로 구멍을 뿍뿍뿍 뚫을 수도 있는데 효과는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요. PDT 같은 물질로, 우리가 보통 여드름 때 피지선 줄이는 거 있잖아요. PDT 같은 것도 해서 치료했다는 논문도 있지만 포다이스반을 PDT로 한다? 사실상 현실성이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포다이스반이 있어서 만약 근처에 있는 병원에 갔다, 아마 요즘에 피부과 10개 중에 9개는 전문의 선생님이 아닌 일반인 선생님께서 피부과를 하시잖아요. 대개 병원 가면 이 포다이스반 자체를 진단을 못하는 병원들이 꽤 많으세요. 설사 여러분께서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 병원에 가신다고 할지라도 포다이스반이 일반적인, 아까 말씀드렸죠, 뭐 CO2, PDT로 치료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도 생각보다 치료가 쉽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치료가 안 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아그네스라는 고주파 바늘, 저는 개인적으로 고주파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아그네스는 뭐냐면은 바늘이 한 개 달려있는 고주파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걸 아그네스라고 치면, 제가 원하는 병변이 여기 있다고 치면 바늘을 푹 찔러서 고주파를 푹 주면 이 부분에 뜨거운 고주파 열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 열을 이용해서 해당 부분을 파괴하는 겁니다. 옆에 한번 제가 그림으로 그렸는데요. 이해가 되시죠?
푹푹 찔러서 하면 누구나 쉽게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아그네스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 한관종, 피지선 증식증 많이 사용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마에 한관종이나 피지선 증식증이 있으면 사실 치료하기가 좀 용이합니다. 뼈가 있으니까 탁 탁 탁 너무 잘 찔리죠. 그런데 문제는 입술에 있는 병변에 있어서는 이게 되게 부드럽잖아요. 바늘이긴 한데 찌르면 옆에 한번 그림 보실까요? 바늘 깊이가 1.2mm 되게 얕은 건데 자기는 찔렀다고 찔렀는데 옆에 그림처럼 그냥 바늘 끝만 들어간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에는 바늘이 잘 안 들어간다고 해서 너무 또 깊게 찌르면 옆에 그림처럼 생각보다 너무 바늘 끝이 깊이 들어가서 타겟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그네스, 특히 포다이스반처럼 부드럽고 물렁물렁한 병변에 있는 병변을 제거할 때는 어느 정도 아그네스의 경험이 아주 풍부한 분들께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바깥 부분은 또 그나마 쉬워요. 그런데 안쪽은 물기도 있고 물렁물렁한 데다가 정말 안 들어가죠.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은 치료 쉽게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또 하나는 포다이스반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옆에 한번 그림 보실까요? 이게 거의 한 덩어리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이 병변을 하나씩 다 찌르면 될까요? 아닙니다. 역설적으로 너무 촘촘히 찌르다 보면 이것 자체 때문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간격을 띄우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어느 정도 경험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럼 제가 환자분한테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입술에 있는 포다이스반은 보통 2 내지 3개월 간격으로 치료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한관종은 보통 제가 한 5회 정도 해봅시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피지선 증식증은 보통 3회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포다이스반 되게 크기도 작고 치료가 잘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죠? 너무 촘촘히 치료할 수가 없어요. 일정 부분은 간격을 띄워서 해야 되기 때문에 포다이스반인 경우에는 최소한 5회 이상은 해야 됩니다. 하지만 치료는 아주 잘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떻게 치료했는지 한번 경과를 보시죠. 처음 이분은 저한테 포다이스반 오는 게 아니라, 선생님 제가 나이가 드니까 윗입술이 점점점 너무 얇아져요. 이거 정상인가요? 라고 했는데 사진 보시면 이분은 입술이 얇아진 게 아니라 윗입술을 중심으로 포다이스반이 덩어리채 있어서 마치 입술이 얇아진 것처럼 보입니다. 치료 중간 과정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 사진 보시면 마치 입술이 정상적으로 넓어진 것처럼 보이시죠? 조금씩 조금씩 치료를 하면 됩니다. 입술 포다이스반 아그네스 생각해보세요. 바늘을 찔렀다고 해도 고주파까지 넣잖아요. 아픕니다. 특히 입술은 <laughs> 좀 말하기 민망한, 키스할 때도 되게 민감하게 느끼는 부위잖아요. 신경이 많이 발달한 부위예요. 그래서 통증은 좀 있습니다. 제가 치료할 때 절반 정도는 그냥 마취크림으로 견디시는 분이 있고 나머지 절반은 신경 차단 마취를 하고 합니다. 이쪽에다 직접 주사를 하는 건 아니고요. 눈 밑에 신경, 밑에 신경에서 이렇게 네 군데 놓으면 통증이 거의 한 90% 정도 줍니다. 최근에는 그냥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거의 제가 신경 차단 마취를 하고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지장이 전혀 없다라고는 할 수 없죠. 하지만 기존 방식 CO2로 구멍을 뚫거나 그러면 사실 구멍을 뚫었으니까 그쪽으로 물이 들어가거나 감염될 수 있잖아요. 다행히 아그네스는 바늘이죠. 바늘을 찔렀으니까 오늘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다음 날부터 양치하고 식사하고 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약간 부어 보이는 건 좀 있겠죠. 오늘은 제가 입술의 반점 형태로 작은 좁쌀 같은 반점 형태로 나타나는 포다이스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상 제가 레지던트 할 때는 포다이스반 사실 좀 치료가 좀 어렵다라고 저도 알고 있었고 교수님도 그렇게 말씀했었습니다. 아그네스가 출시된 이후에는 포다이스반 횟수는 조금 많아질 수는 있겠지만 저한테 쉽습니다. 쉽게 잘 제거되는 질환 중 하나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이 포다이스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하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들어가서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전문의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